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수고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두, 두 자를 교회에게 썼으나 저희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접대하지 아니하니 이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저가 악한 말로 우리를 망령되이 평론하고도 유의, 유의 부족하여 형제들을 접대치도 어, 아, 아, 아니하고 접대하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 내어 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한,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으매 우리도 증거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거가 참된 줄 아느니라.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을 쓰기를 원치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면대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니라. 너는 각 친구 명하에, 명하에 명, 아, 문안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모습을 어, 우리가 어떻게 듣느냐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언제나 그 하나님은 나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 모든 말씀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첫 구절의 장로라는 그 표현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러한 존재를 장로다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말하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우리 자신들은 이 요한 삼서라는 그 말씀을 이 알아듣고 있는 내가 되어져야만 이 말씀이 뭘 말하고 있는지를 알아듣게 되어지는 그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요. 그래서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하는 자여라는 그 전제, 이 사랑, 오직 하나님만이 사랑이시다라고 얘기를 하셨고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다라고 표현을 해주셨어요. 그러므로 그 하나님 자신이 그 예수를 하나님 자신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그러므로 그 예수가 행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은 곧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랑이라는 것을 주시고자 원하시는 그 일들을 하고 있는 그 일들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는 우리 가운데 와서 수많은 일들을 행하셨던 그 모든 것들이 있었습니다. 어느 때는 뭐 헐벗은 자들에게 뭐 입혀주시고 먹지 못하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또 육신의 질고로 고통받는 자들을 치료해 주시고 또 죽은 자를 또 살아나게 해주시는 이러한 일, 정말 세상 속에서는 쉽게 행할 수 없는 그 일들을 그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행해 주셨던 그 모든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 그렇게 행하고 했던 그 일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타내 보이고 있었던 그 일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요. 그러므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시려고 하는 뭐, 그 구원, 그 하나님의 생명을 줄 수 있는 그 모습, 또한 우리들은 받을 수 있는 그 모습으로 그것을 보고 들을 수 있는, 알 수 있는 우리가 되어 있어야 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 그들이 그, 아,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았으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일들을 하고 있는 그들을 아, 좋은 모습으로 대해주고 또한 좋은 모습으로 영접하고 또한 그 모든 것을 함께 해줄 수 있는 내가 되었으면 하는 그러한 모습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요. 근데 우리들은 이 세상 속에서 어, 건강한 교회와 또 건강치 못한 교회를 우리 스스로가 어떠한 것을 가치 기준을 매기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건강한 교회는 어, 이렇게 이웃을 향해서 많은 것을 베풀고 있는 그러한 교회들을 우리는 건강한 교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를 향해서 수많은 선교 어, 후원을 해주고 있는 그러한 교회들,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건강한 교회다라고 우리는 이미 우리들 신앙관들 속에 어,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분명히 이렇게 말, 교회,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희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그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잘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지요. 그러면 그 사랑을 받은 내 입장 속에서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얘기할 수 있는 내가 되어져야 할 것이라는 거지요. 정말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웃사랑의 그러한 모습이라면, 그러면 나는 그 교회를 통해서 그러한 사랑을 받고 있었어야 될 것이라는 거지요. 정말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에 그 교회라는 그곳은 나에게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는 해결사 노릇을 하고 있는 그 교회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 곳의 교회를 향해서는 그 교회들이 많은 일들을 베풀고 나눔을 합니다. 그런데 진짜 그 교회에 다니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냉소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뭐 좀 베푸는 그런 교도 있겠지만 보편적인 모습 속에서는 아, 타국에 가서 선교하시는 분들을 향해서는 뭐 가감 없이 어, 베풀고 있는 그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뭐 백 교회를 선교하고 있습니다. 한 교회당 뭐 오만 원씩 이렇게 백 교회를 선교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많이 있으나 정말 우리 교인들 중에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얼마를 음? 드렸습니다 라고 하는 그러한 얘기를 들어본 적은 참 어, 드물은 것 같아요. 이게 뭘까? 뭘 얘기하는 걸까? 라는 그 모습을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렇게 교회들을, 그 교회된 그 교회들이 정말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그들을 향해서 그것을 주고 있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는 그 일들이라면 그 일들을 최선의 모습 속에서 최우선의 모습으로 해야 될 그 모습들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스스로도 그러한 것들을 그렇게 어떻게 뭐 기준을 세울 수 있는 모습이 안 되어지면 우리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말하고 있는 그 모습, 이 말을 알아듣고 있는 그들의 모습 속에서 자신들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았다라는 그 입지 속에서 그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된 그 모습 속에서 이 얘기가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 그럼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무엇을 어떻게 받았는지를 아는 존재여야만, 그러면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러한 모습이 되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음? 나에게 이러한 사랑을 주었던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알게 되어지게 된 그 모습 속에 그 사랑을 하고 있는 그 무리들을 내가 영접하는 그 모습, 또 배웅하는 그 모습, 이런 것이 일치가 되어져야만 같은 내용, 같은 모습이 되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 그 교회들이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웃 사랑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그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여기고 있다면 내가 어려움 당할 때에 그 교회에서 나에게도 그 사랑이 베풀어져야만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하나님 사랑, 아, 이게 하나님 사랑이었구나, 이걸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라는 거지. 근데 내가 어려움 당할 때는 응? 그 교회를 떠났으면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러한 중진들의 모습이 어떻게 하나님 사랑이 이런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이게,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었어? 이게, 이게 교회였어? 라고 음? 등 돌릴 수밖에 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그러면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그 진리를 아는 자가 되어지게 되니 그 진리를 행하고 있는 그들을 알아보게 되어지고 그들을 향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을 아낌없이 나눔을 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일을 더욱더 잘할 수 있도록, 효과적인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내가 물질이 있다면 그 물질을 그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 일을 잘 해 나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걸 헌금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받은 것이 이것이 확실하고 또 그 교회에서 행하고 있는 그것이 그것으로 확실하게 되어진다면 얼마든지 그것을 향해서 헌금하는 것을 아깝게 여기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이걸 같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구절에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렇지 아니하는 그 모습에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어, 자신의 모습과는 맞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행하고 있다라는 얘기, 얘기겠지요. 자기 마음속에는 전혀 그러한 모습이 예? 좀 탐탁하지 않은 그 모습이다라고. 그러니까 어, 자신이 그 은혜를 받지 못한 그 모습 속에 있는 그 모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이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그 말 교회에 내쫓는도다. 음? 그렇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외국의 선교사들을 위해서는 아낌없이 이렇게 선교를 하고 있는데 어떤 그 장로님이 우리 교회 집사님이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집사님을 향해서도 한번 우리, 우리 교회에서 어? 얼마를 이렇게 드려야 되는 거 맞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장로님 어찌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외국 선교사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될 우리들이 어떻게 교인을 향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고 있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모습 속에서는 그 교회 이름이 드러나는 곳에서는, 드러나는 곳을 향해서는 얼마든지 행하는 모습인데 그 교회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 그 일에는 인색할 수밖에 없는 그 모습들. 그래서 십일 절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뵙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뭘 말하고 있는지를 내가 알아들어야만 그 알아들은 것을 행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내 주머니를 열어서 마음껏 이렇게 할 수 있는 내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옳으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이니까. 정말 내가 그 일을 해야 되는데 내가 그 일을 하지 못하는 내 입장 속에 있는 내기 때문에 그걸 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얼마든지 내가 후원할 수 있는 후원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진정한 어떠한 그 나눔의 모습의 일이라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알아듣게 되어지게 되면 그게 선이라는 겁니다. 그 알아들은 그 말을 하고 있는 그들이 선한 행동들을 하고 있는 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된 방향으로 지금 말하고 있다면 그게 악한 자의 그 말의 모습이고 악한 행동을 하고 있는 그 모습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십일 절, 아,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응? 정말 우리 자신들이 어떠한 모습 속에 어, 하나님의 말씀이 합한 모습으로 내가 말을 한다든가 또한 내가 어떠한 행동들을 하고 있다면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이 되어지는 거고, 그것이 나를 구원하고 또 그 말을 듣고 있는 그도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는 그 모습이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음? 어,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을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원하는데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니라. 너는 친구들의 이름을 들어 문안하라. 정말 우리 자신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알아듣고 있다면 그 알아들은 것을 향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자신들이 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예를 이 시대 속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전하고 다니는 그 사람들 속에서는 늘상 부족한 것들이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 부족한 것들을 그 스스로가 책임질 수도 있었겠지만 책임질 수 없는 그 모습 속에서는 그 말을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십시일반으로 그들을 도왔던 그 일들의 모습이 있었던 거예요. 바울을 향해서 많은 사람들이 물질로 후원해 주었고 그 물질을 통해서 그가 이 선교 활동들을 계속 해 나갈 수 있었던 그 계기점들이 될 수 있었던 것이었고, 뭐 바울이 스스로 자비량으로 했던 것도 많이 있지만 어, 가는 곳곳들마다 함께 도움을 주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일들 속에서 어떤 일을 행해 나갈 때에 독불장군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같은 생각, 같은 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 같은 말을 가지고 있는 그곳에 함께 해줄 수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 맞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시간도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말이 내게 어떻게 들리고 있는지의 모습 속에 그 들리는 그 모습으로 그 말을 같이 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 일에 함께 해주려고 하는 그 열심이 서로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야만 그 모습이 아름답게 움직여갈 수 있는 그 모습이 되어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또다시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가는 그 발걸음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로서 이 세상 속에 나아가 그 말을 전해주고 그 말 안에서 함께하는 그 모습의 생활들을 해나가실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시고자 하시는 그 주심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난 바가 되어지고 있는지, 그 나타난 바 되어진 그 말이 또한 그 듣는 사람들에게 또 어떻게 들려지고 있는지 우리 함께 생각해 보게 도와주시고, 정말 같은 말, 같은 생각을 함께 품고 있는 우리 모두라면 이것을 위해서 서로 협력하고 함께 해주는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들이 아버지의 뜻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 모습 되어질 수 있는 더욱더 큰 지혜로 함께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아멘.